좋아. 파올 올인 들어간다. 야! <laughs> 와! 진짜로! 이거지. 아, 씨부레 오늘 내가 다 쏴. 오늘 6, 9. 오케이. 이거 짝이다. 파워볼짝 마틴 들어갈게요, 여러분들. 줄 내리면서 앞에 있는 장줄도 따라주고, 제가 봤을 때 저거 동아줄 한번 야무지게 잡아보면 나쁘지 않을 것 같거든요. 와! <laughs> 그렇지, 그렇지. 이제 줄 내립시다. 줄 내려야겠다. 내리자, 줄 내려. 닻을 내려라. 내가 지금, 동행복권 전화해가지고, 핫짝이 주라고 얘기할게. 기다려봐. 여보세요. 아, 네, 저 도사인데요. 네. 파워볼짝 좀 주실래요? 네, 제가 업체에 갔으니까 파워볼 좀 주세요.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수고하십시오. 핫짝이 준대. 딴 거 보지도 말어? 완전 그냥, 넌 내 여자야. 내 눈만 바라봐. 이건데? 핫짝이 축축! 와, 좋아, 좋아, 좋아. 아, 존나 달다, 그냥. 존나 달어. <laughs> 자, 뭐 의심의 여지가 있겠습니까? 계속 가야지. <laughs> 집념의 사나이다, 진짜로. 나보다 더하네, 형이. 아니, 근데 도사 땜시 난 계속 수익이라 이젠 도사한테 은혜 갚아야지. 아, 이거 또 오고 가는 정이 또 이렇게 있구만. 오고 가는 정이 이렇게 있어. 현재 6연승 아주 좋아요. 아무도 알면 안 되니까 우리끼리 말해야 되니까 조용히 얘기했어. 이거 장줄 아무도 못하게 하려고 내가 조용히 얘기를 했는데 다른 사람들 몰려가지고 배가 부러졌어. 까비. 1, 2, 2, 6. 벌써! 에바보로라리 아쉽죠? 자, 이렇게 손쉽게 두 배목까지 왔네요. 아주 좋아요. 엘바보 언더로 좀 퐁당 타줄게요. 많이 봐왔던 그림들이라. 내려가야지. 그렇지. 언더 맞지? 우리 파라시 형은 장줄을 찾고, 도사는 홍수 찾고. 오늘 그림이라고 그게? 어디 한번 맞을지 한번 봅시다. 뭘 자꾸 딴 년 만나러 가. 인자 한 번 갖고만. 기회는 세 번, 세 번까지 봐줘야지. 내가 잘할게. 자, 194회차 추천 보도록 할게요. 아, 망했다. 그래, 담그자. 그래, 짝짝이가 살려주겠지.
일바볼자 알짜기 축주! 도사한테 카라시. 아, 나 진짜로. 5승 먼저 누가 하나? 오케이. 아, 그래, 나의 패배다. 인정하도록 하지. 졌지만 아주 좋은 승부였다. 인정할 줄 알아야지, 남자가. 진짜. 그러니까 이게 오늘은 뭔가 생각하는 그림보다 안 맞는 그림이 더 나오는 것 같아. 예를 들어서 데칼이 안 맞거나 장줄 나오면 또 장줄, 콩당 죽어라 나오고. 자, 이번 회차 그냥 여러분들 일바보 오버를 가운데다 두고 양 옆으로 데칼 맞춰가지고 역데칼 그림 한번 봐줘보도록 할게요. 아, 아, 어, 아, 어, <laughs> 에바보로버 마틴 쭉쭉 가자! 파워볼 오버로 앞에 나온 첫 박스처럼 여기도 한번 이어서 가져볼게요. 통장에 돈 들어온 소리 부럽다. 나는 왜 나가는 소리밖에 안 들려. 아우. 파워볼 오버 파워바 쭉쭉 마틴 성공. 아, 볼 때마다 닮았어. 야, 왜 안 나와? 제발! 아니, 이건 아니잖아요. 자, 431 이 계단 형식으로 내려가는 그림이 제일 나을 것 같은데요. 파라시어 마틴 할까 올인할까? 그냥 올인 받고 소리나 지를까? 좋아, 파홀! 올인 들어간다. 야! <laughs> 와! 진짜로! 이거지. 아, 씨부레 오늘 내가 다 쏴. 오늘 내가 다 쏴. 죽여버려, 오늘.